네, 선배님 나왔습니다. 와, 미쳤다. 비주얼 봐. 豊洲とか築地だったら1万円。
1万円ぐらいする。
そう
やっぱり向こうは観光地ですから、高い。
Quality 생각하면 굉장히 저렴한 것 같거든요. 도쿄에서 이 정도 먹으려고 그러면. 선배님 안녕하세요. 도쿄 사는남자 도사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先輩たちもこんにちは 도사남です. 네, 오늘은 등산하러 여기 다카오산 근처에 왔거든요. 다카오산이 이 도쿄 사람들이 제일 많이 등산하는 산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굳이 비유를 하자면 이 도쿄의 북한산 같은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근처에 정말 끝판왕 이 카이센동 파는 가게가 있다고 하거든요. 네, 어떤 가게인지 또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언제나 그렇지만 선배님들 잘 따라오세요.
心の準備をしないと。
네, 지금 내린 역은 이 타카오 역이고요. 등산하러 가기 전에 먼저 밥부터 먹으러 가도록 할게요. 역 주변은 이런 느낌이에요. 네, 식당 가는 길은 이런 느낌인데요. 와, 이게 전부 다 지금 은행나무인데 아직 노랗게 안 됐네요. 일본은 한 12월 중순 정도는 돼야 이게 노랗게 되더라고요. 지금 10월 말인데도 노랗게 된 게 하나도 없네. 와, 여기 한 12월 중순 오면은 장난 아니겠다. 엄청 기네, 은행나무가. 네, 선배님들 도착해서 여기에요. 참고로 이 오픈 시간이 11시거든요. 제가 조금 빨리 도착해가지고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기다리면서 좀 메뉴 좀 볼까요? 네, 보시면 와, 정말 다 비주얼이 미쳤어요. 이건 제이타크 카이센동. 참고로 이거 먹을 거 아닙니다. 예, 그리고 이 가게에서 제일 인기 많은 메뉴가 이거 타이쇼 오마카세동. 참고로 이거 먹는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여기에 파는 음식들이 와, 다 비주얼이 장난이 아니에요. 참고로 스시집이니까 스시도 판다고 합니다. 이거 스시 코스네. 네, 선배님들, 메뉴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카이센동이랑 이렇게 초밥 이렇게 팔고, 근데 여기가 약간 스시보다는 카이센동이 좀 유명하더라고요. 근데 저렴한 거는 1680엔부터 이렇게 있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카이센동도 있고. 와, 근데 여기에서 파는 음식들이 다 비주얼이 미쳤네. 와, 다 맛있어 보인다. 그리고 여기에서 제일 인기 많은 게 타이쇼 오마카세동, 이게 제일 인기 많은데요. 이거는 2300엔이에요. 2300엔이면 굉장히 저렴한 것 같습니다. 네, 참고로 저는 오늘 이걸로 주문을 했어요. 프리미엄 오마카세동 3700엔. 아마도 이거는 수량 한정인 것 같으니까, 예, 참고하세요. 아, 알았어요. 네, 선배님 나왔습니다. 와, 미쳤다. 비주얼 봐. 이렇게 굴까지 있고요. 이렇게 성게알, 우니도 있고. 와, 마구로도 quality 미쳤는데. 야, 맛있겠다. 네, 그리고 이거는 된장국. 그리고 이거는 차앙무시일 것 같은데, 예, 차앙무시네. 예.
와, 이 비주얼 미쳤다 진짜. 비주얼 장난 아닌데요? 아니 요즘에 그 츠키지 시장 가면은 정말 요만큼 나오는데도 이 카이센동이 막 5,000엔, 6,000엔, 막 8,000엔 막 그러거든요. 3,700엔 하면은 뭐 비싸다고 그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퀄리티 생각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저렴한 것 같거든요. 예, 도쿄에서 이 정도 먹으려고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파는 데도 없지만 파는 데가 있다고 치더라도 한 6,000엔에서 한 10,000엔 사이는 줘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장님이 이대로는 먹기 힘들다고 이런 굴 같은 거는 먼저 내리라고 하더라고요. 우니도 그렇고. 일단은 뭐가 있는지 천천히 보도록 합시다. 굴에는 보니까 퐁즈가 벌써 뿌려져 있는 것 같아요. 와, 미쳤다. 네, 그리고 우니, 호타테. 오, 이거 밑에도 엄청 많은데? 마구로 있고, 사몬 있는 것 같고, 뭐 오징어도 있는 것 같고, 하마치도 있는 것 같고. 와, 근데 마구로도 혼마구로예요. 냉동이 아니고. 와, 미쳤다. 보시면 새우도 있고. 예, 뭔가 보기만 해도 행복해지는 비주얼입니다.
いただきます。
네, 잘 먹겠습니다. 국물. 와, 된장국도 미쳤다. 진짜 맛있다. 일단은 새우부터. 아, 맛있다. 와, 네기토로도 있고. 이렇게 와사비 살짝 올려가. 와, 진짜 많다. 그리고 가이센동에 이렇게 카키 굴 주는 거는 솔직히 처음 봤어요. 와, 비주얼 보소. 네, 굴 먹어볼게요. 와, 미쳤다. 진짜 맛있다. <laughs> 카키 우마인데스.
うまいだろ。
<laughs> 야바이.
やばいよ。
아, ここですか？
ここ千房市ってか。日本に今一番うまいって言われてる。
牡蠣の中で。
牡蠣の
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네, 선배님 일단은 밥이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밥이 어떻게 해야 돼?
そ
밥 있네. 밑에 있어. 예. 근데 좋은 거는 밥이 또 리필이 된대요. 인심이 엄청 후하신 것 같아요, 사장님.
う。お姉さん、お姉さん、これご飯あげようか。大丈夫？3分の1ぐらい大丈夫か？
그냥 마구로는 녹아요, 녹아. 네, 이거는 하마치 같아요. 퀄리티 미쳤다. この白いのが
それはカレ
카레. 네, 카레라는 물고기인가 봐요. 원체 제가 마구로를 좋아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마구로가 진짜 맛있다, 선배님들. 이게 겹겹이 쌓여 있어가지고 계속 이 생선이 나오네.
ちゃんと大丈
와, 근데 진짜 먹으면 먹을수록 싸다고 느껴지는 게 다른 가게에서는 보통 이거 3그릇 아니면 4그릇 만들어서 팔 수 있을 정도의 생선 양이거든요. 그런데 3,700엔이면 진짜 엄청 저렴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사몽도 있고.
夫。ウニあんまり醤油つけんな。
아, このままやっぱり、わかりました。
そのままそのまま。まずいウニは醤油つける。美味しいウニは醤油つけない。
はい。あ、わかりました。 네, 우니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 우니 색깔 보소. 진짜 신선해 보인다. 와, 하나도 안 비려. 카키랑 우니가 진짜 맛있다. 호타테도 먹어볼게요. 와, 호타테도 장난 아니다. 와, 재료 중에 별로인 게 없네. 다 맛있어, 진짜. 아, 왜 이렇게 싱싱해? 지금 반 정도 먹었는데요. <laughs> 와, 벌써 지금 배가 불러. <laughs> 와, 진짜 이 정도면 역대급 가성비인데? 3,700엔이 이렇게 싸게 느껴지는 건 또 처음이네. 와, 회가 진짜 뭐라 설명을 해야 될까? 쫄깃쫄깃 탱글탱글. 딱딱하지도 않고 뭔가 이게 씹는 맛이 있네. 아, 음식을 진짜 맛있게 먹으면 그 행복감을 느끼잖아요. 오늘 딱 그날이야. 와, 역대급인데 진짜. 두 번째 카키.
どう
これ多分豊洲とか築地だったら1万円。
1万円ぐらいする。
そうそう。
牡蠣だけで2つで2000円する。
そうそうそうそう。
本当。
<laughs> ちょっとおかしくなっちゃってる今。
おかしいよ。やっぱり向こうは観光地ですから、高い。
うん。
ここは田舎だから、品物使ってでも。
そうそう。そうそう。
うん。
うん。
これ醤油かける。
네, 선배님 이거 서비스로 주셨어요. 마늘 이렇게 갈은 게 있네. 이거는 아마 마구로를 구워서 이렇게 주신 것 같아요. 맛있다. 짭조름해. 와, 근데 맛도 맛이지만 이 사장님이 진짜 역대급 친절함이시다. 네. 이거 먹어도 먹어도 왜 안 줄어? 네, 그리고 생선 하나하나가 크기가 커요. 재료를 전혀 안 아끼시네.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파시면은 별로 안 남으실 것 같은데. 녹아, 녹아. 제가 지금 꽤 그래도 일반 사람들보다는 많이 먹는 편이라 다 먹겠지만 일반 사람들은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아, 드디어 이제 바닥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근데 배가 너무 불러서 <laughs> 밥은 추가를 못하겠다. 이게 한 점 한 점이 다 커요. 이게 굵기도 굵고. 솔직히 밥 안 먹고 회만 먹어도 배가 부를 정도의 그런 회 양이야. 배불러. 아니, 배는 완전 부른데 사시미가 많이 남아가지고, 아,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밥 달라 그랬어요. 사장님이 인심이 엄청 좋으시네.
カニ。
네, 근데 이렇게 많이 먹어도 어차피 제가 등산을 할 거라 다 소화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 자한무시. 맛있네.
ごちそうさまでした。
와, 선배들 진짜 맛있게 먹었다. 양도 양이지만 퀄리티가 미쳤는데요. 3,700엔에 저 퀄리티는 솔직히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다른 가게 같으면 저 양은 한 4인분 정도 양이거든요. 와, 근데 3,700엔이면 완전 거저인 것 같습니다. 돈이 정말 하나도 안 아까워. 와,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간만에 밥 먹으면서 행복감을 느낀 것 같습니다. 이제 밥도 배 터지게 먹었겠다. 예, 다카오산 가도록 할게요. 네, 여기서부터 이제 다카오산 들어가는 입구예요. 아, 좋다. 아직 단풍은 안 들었는데 날씨가 딱 이 등산하기에는 좋은 날씨여가지고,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아가지고 지금이 딱 좋아서 좀 빠르지만 그냥 왔답니다. 여기 조금 단풍 들었네. 네, 이 나무는 조금 단풍 들었네요. 이런 느낌이에요. 여기 전에 없었던 것 같은데 새로 생겼네. 좀 볼까요? 아, 이렇게 등산 용품 파는 거구나. 네, 이렇게 카페도 있고. 이거는 맥주 파는 기계 같은데요. 생맥주가 나오나 보다. 여기는 젤라토랑 무슨 디저트 이렇게 파는 가게. 여기 예쁜 가게 많이 생겼다. 네, 커피 팔고요. 아웃도어 무슨 매장이 많이 생겼네. 옛날 한국 시골에 살 때 이런 기계로 뻥튀기 파는 아저씨 있었는데. 여기 다카오산 현재 위치가 여기고요. 다카오산 정상이 저긴데 항상 저기 여기 오면은 일본으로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이나리산 코스로 올라갈까 합니다. 이 코스. 예. 내려올 때는 일본이나 다른 코스로 내려올까 해요. 보시면 대략 소요 시간도 이렇게 적혀 있어요. 네, 이렇게 보면은 기념품 같은 거나 과자 이런 거 많이 팔고요. 그리고 산 정상까지 이 케이블카를 타고 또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인지 몰라도 일반인들도 여기 다카오산 많이 등산하러 오거든요. 이나리야마 코스는 이쪽이네요. 이쪽 코스로 가는 사람들은 거의 없네. 아우, 좋다. 곤니치와. 아니, 내려오는 사람들은 간간히 있는데 이렇게 올라가는 사람은 제 뒤에 한 명도 없네. 또 올라가는 길에 이렇게 신사 또 있고. 역시 일본 코스보다는 길이 좀 험난하네. 일본 코스는 엄청 올라가기 편한 그런 길이거든요. 으쌰.
별로 올라오지도 않았는데 아, 땀나네. 아, 그래도 확실히 공기가 좋긴 좋네. こんにちは. 네, 이렇게 등산하다가 만나는 사람 있으면 こんにちは라고 하면 돼요. 강아지랑 등반하신다. こんにちは。触ってみても大丈夫ですか。あー、かわいい。名前なんて言うんですか？
元気くんです。
元気くん。元気くん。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もうちょっと頑張ってね。
富士山見えましたよ。
あ、見えるんですか？あ、よかった。
いってらっしゃい。
はい。 아, 귀엽다, 강아지. 저분은 나뭇가지 좋은 거 주웠네. 뭐야, 뒤에 분도 나뭇가지 좋은 거 주웠네. 이런 뱀이 여기 나온다고 하네요. 아유, 무서워라. 아니, 단풍은 안 지었는데 날씨가 딱 좋다, 진짜. 선선한 게. 산타기 딱 좋은 날씨야. 저기 또 강아지 내려온다. 아, 강아지 등반하는 데가 많네. 아, 다 온 것 같은데요. 네, 선배님들 정상 도착했어요. 와, 정상에는 역시 사람이 많네. 후지산 보인다. 네, 선배님들 저 멀리 후지산 있는데 보이세요? 요거. 구름이 좀 끼긴 했는데 그래도 후지산 보이네. 그래도 후지산 봐서 다행이다. 역시 산 정상이라 비싸긴 하네. 보리차가 230엔, 보통 150엔 정도인데. 오케이. 목말라. 천천히 걸어서 올라왔는데요. 1시간 반이 안 걸리네요. 중간에 안 쉬었으면은 거의 1시간 만에 올라왔을 것 같은데요. 근데 오늘 산타기 딱 좋은 날씨라 그렇게 힘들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올라온 코스는 올라오면서 별로 구경할 만한 그게 없었네, 경치가. 아무래도 일본 코스가 가게들도 좀 있고 군데군데 그래도 경치 좀 구경할 만한 데가 있어갖고 여기 처음 오시는 선배님들은 일본 코스로 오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저 애기도 여기까지 걸어서 올라왔나 보다. 멀리 도쿄 스카이트리까지 보인대요. 여기는 요코하마 랜드마크 있고, 에노시마도 보인다네. 보일라나? 네, 여기 바로 앞에 보이는 도시는 하치오지 같아요. 이쯤이 지금 신주쿠 같아요. 여기가 요코하마 같은데. 네, 여기 랜드마크 보이네. 오늘 구름이 살짝 낀 날씨라 완전 선명하게 보이는 건 또 아니네. 예, 조금 아쉽습니다.
네, 좀 쉬었겠다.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내려가는 거는 진짜 1시간이면 내려갈 것 같아요. 그래서 간만에 산 타니까 너무 좋네. 내려가는 길에 이렇게 절도 있거든요. 역시 일본 코스로 올라가시는 게 나으실 거예요. 네, 이거 보세요. 아직 단풍이 확실히 이르네요. 한 달 뒤에 오면은 절정일 것 같은데. 네. 저렇게 떡 같은 것도 구워서 팔고요. 네, 먹거리가 은근 있답니다. 여기 안에 원숭이 볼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여기는 유료예요. 네, 500엔. 생각보다 원숭이 엄청 많네. 이게 원숭이 그 가족인데 <laughs> 엄청난데요. <laughs> 다 친척이랑 사는 거네. 예. 네, 선배님들 지금 딱 내려왔고요. 현재 시간이 4시거든요. 1시부터 올라갔으니까 대략 3시간 정도 걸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다카오산이 신주쿠에서 1시간 반이면 올 수 있는 비교적 가까운 곳에 있는 산이거든요. 혹시라도 등산 좋아하시는 선배님들은 참고하시고요. 오늘 점심 식당도 정말 괜찮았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또 이렇게 괜찮은 가게 있으면 찍어서 올리도록 할 테니까 가끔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선배님들, 짜세요.